실력을 증명해 보이고자 요리몬 예선대회에 출전한 차비. 계속 승리를 거둬서 마침내 세계 요리몬 대회 출전권을 따내지만 대회가 시작하기도 전에 루키와 부딪힌다. 연습 경기라고 하지만 요리대결, 요리몬 대결 양쪽에서 모두 패배하고 마는데,
도망가지 않아. 포기하지 않아. 내가 바로 세계 최고의 요리사라는 걸 반드시 증명해 보이고야 말 거라고!
지역 예선을 통과한 젊은 요리사들을 싣고 항해 중인 호화유람선 요리조리호. 마침내 챔피언을 가리는 세계 요리몬 대회에 막이 올랐다.
세계 챔피언은 누가 될 것인가? 과연 최고의 요리사는 누구인가? 드디어 마지막 결전의 순간 세계 요리몬 대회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요리몬 대결은 양식계의 귀공자 루키 선수.
나와라, 장보를!
양배추 말에서 탄생한 요리몬 장보롤이 등장했습니다. 이에 맞설 선수는 쌍둥이 요리사 차오와 링링. 미트볼 요리몬 탱구볼이 홀짝 뛰어올랐습니다. 루키 선수의 승리! 다음은 유럽의 멋쟁이 요리사 줄리아노 선수 대 열대지방의 야생 요리사 까몽 선수. 대조적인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줄리아노 선수의 요리몬은 서양식 볶음밥에서 유래한 필라포. 이에 맞서 싸울 까몽 선수의 요리몬은 매운맛 카레 출신 카레 망토. 놀랍습니다. 까몽 선수의 한판승. 깜찍한 미녀 요리사 미나 선수가 나타나자 관객들 일제히 환호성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나와라,
미나 선수의 요리몬은 푸딩에서 방금 빠져나온 푸디딩. 상대편 찬 선수의 요리몬은 볶음밥에서 탄생한 북카리어. 푸디딩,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조금 더 밀리지 않습니다. 이런 푸디딩 위기입니다.
차니 선수의 승리!
응? 이봐요! 구경을 했으면 박수 정도는 쳐줘야죠!
악수? 지금 볼란데 보태지라고 있냐 너?
감히 우리 미나를 울렸겠다. 앞으로 뒤통수 조심해.
너무해. 다들 나만 미워하고.
악동 요리사로 유명한 샤오핑 선수. 그의 요리문 성계철인이 무서운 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하하하! 가서 우유나 더 먹고 오시지?
중국만두 슈마이에서 태어난 슈마령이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는 상황. 척키 선수 어렵게 출전 자격을 딴 만큼 무척 안타까운 표정입니다.
스승. 슈마령! 성게타리 끝을 내었냐?
그 녀석 볼수록 마음에 든단 말이야.
힘내, 슈마령!
나 되게 시끄럽네. 성계철인, 다시는 귀찮게 굴지 못하게 깨끗이 보내줘라.
예?
멈춰라!
어?
네 말대로 승부는 정해졌어. 그만해.
네가 뭔데 참견이냐? 하! 아, 누군가 했더니만 루키란 애송이한테 혼쭐이 났다는 그 멍청씨잖아.
자나,
위험해!
자나, 지난 일은 다 잊어버리렴. 경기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초조한 때일수록 마음을 굳건하게 다잡아야 한다. 자나, 넌 항상 그 성격이 말짱이었다. 쉽게 흥분하는 그 성격.
네?
요리에 임할 때는 잔잔한 바닷물결처럼 침착한 마음으로, 대결을 펼칠 때는 휘몰아치는 파도처럼 격렬하게, 바다처럼 드넓은 마음을 가지고 그 드넓은 마음으로 상대를 감싸 안거라.
애송이, 말 좀 해봐라. 입이 딱 붙어버렸냐?
내 친구가 진 빚은 2회전에서 갚아주마.
하하하하! 그 재밌는 녀석일세. 자기 코도 석자면서 남 걱정을 다 해주고. 끝내.
하하하하! 일찌감치 포기해. 저런 꼴 당하기 싫으면.
대회 규정상 2회전부터는 2대2로 대결이 진행됩니다. 열대지방 야생요리사 까몽 선수 대 양식계의 귀공자 루키 선수. 까몽 선수의 요리문은 코코넛 카레에서 탄생한 코코카, 인도 카레에서 태어난 인도카입니다. 한편 루키 선수의 진영은 1차전에서 보셨던 짱고롤과 미트소스 스파게티에서 태어난 스파게토가 짝을 이룹니다. 선수를 치는 카레 형제. 질세라 짱고롤과 스파게토도 뛰기 시작합니다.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한판 대결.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네, 짱고롤이 자랑하는 밧줄 던지기 공격 꼼짝없이 잡혔습니다. 네, 스파게토도 강력한 면발 날리기 공격을 시도하는군요. 바람 앞에 촛불 신세인 카레 형제, 이대로 주저앉고 말 것인가? 압도적인 실력으로 상대를 눌러 이긴 루키 선수, 결승전에 진출! 계속해서 2회전 두 번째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양식계의 귀공자와 결승전에서 만날 선수는 이들 중 누구인가? 샤오핑 아니면 찬이? 기대하시라. 이제 그 정답이 적힌 항아리의 뚜껑이 막 열리려는 순간입니다. 샤오핑 선수의 요리문 성계철인과 새 얼굴인 주먹스키 선수가 빠르게 접근하자 찬이 선수의 요리문 도카령과 앵퐁 역시 무시무시한 속도로 마주 달려갑니다.
여기까지!
주먹스키 강력한 박치기 공격! 도카령과 성계철이 동시에 날아올랐습니다. 하나, 양쪽 다 실패! 소나기처럼 퍼붓는 성계철인의 펀치! 뒤로 물러서면 여유있게 막아내는 도카령! 네! 성계철인의 왼손 펀치가 정확히 꽂혔습니다. 승부는 결정난 게 아닐까요? 주먹스키가 자랑하는 박치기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에그포!
북한이요?
하하하! 일찌감치 포기하라고 했지? 한 번만 봐달라고 빌어봤자 이미 늦었어.
생각보다 희소하게 끝났다냥.
<laughs> 자네 녀석 엉엉 우는 꼴이 눈에 선하군.
가서 끝내라!
한번 보죠.
찬아.
승패가 얼린 마지막 순간 찬이 선수 모든 걸 포기한 듯합니다.
주먹스키! 성계철인 얼른 끝내라!
예, 잘 가라!
이런 성기철인의 강철 가시와 주먹스키의 강철 머리카락에 무서운 속도로 돌진! 북한형 애국봉 위험합니다.
사라졌어. 어디로 갔지?
땡겨 같은 녀석들!
이쪽이다!
폭포 공격! 과연 승리의 여신은 누구를 향해 미소 지을 것인가? 찬이 선수의 승리! 그야말로 극적인 역전승입니다.
찬아.
분하다냥 다 이겼었는데. 어?
일어서, 멍청한 녀석들! 둘 다 벌떡 일어서지 못해?
멈춰!
어?
옹졸한 짓 그만해!
잘난 척하지 마! 발로 차든 쥐어박든 어디까지나 내 마음이라고!
최선을 다했단 건 너도 잘 알고 있잖아. 위로는 못해줄 망정?
<laughs> 계속 꿈을 댈래? 너! 응? 나한테 이긴 이상 우승하도록 해. 그리고 내가 더 열심히 수행을 한 다음 다시 한번 겨뤄보자. 그땐 꼭 이기고 말 테니까!
찬이 선수, 숨막히는 접전 끝에 결승전에 올랐습니다. 앞서 기다리고 있는 루키 선수와 최강의 요리사 자리를 놓고 마지막 한판 대결을 펼칩니다. 결승전은 요리원들의 3대3 대결로 내일 12시 정각부터 치러질 예정입니다.
으아!
찬아, 기분은 좀 어떠냐?
엉망이에요. 아시다시피 결승전은 3대3 대결이잖아요. 북한용하고 에그퐁 말고 요리문 하나가 더 필요한데. 아이, 도무지 쓸만한 요리가 떠오르질 않아. 돌인가 봐.
찬아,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렴. 요리를 하다가 보면 뭔가 떠오르는 게 있을 게다.
해볼게요. 할 수 있다!
응? 재료들의 숨결을 느껴보거라. 칼끝으로 느껴지는, 그리고 네 열 손가락 끝에서 전해져오는 재료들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거라. 불을 파악해라. 얼마나 센 불을 써야 할지 몸으로 익혀. 아직 말았자 불 조절이 엉망이야.
아, 뜨거! 아유.
뭐가 뜨거워? 먼저 입으로 맛을 느끼거라. 그리고 눈으로, 코로, 온몸으로 느끼거라. 명심해라. 맛있는 요리라 해야지만 강력한 요리몬을 얻을 수 있다는 걸 말이다.
예, 마지막 남은 재료야. 이번에도 실패하면 난 지는 거다.
응? 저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결승전입니다. 먼저 거친 힘겨루기 과정을 거치고 이 자리에 우뚝 선 두 선수를 소개합니다. 백전백승을 거두고 여유롭게 기다려온 양식계의 귀공자 루키 선수. 내 사전에 포기란 건 없다. 그 의지 하나로 살아남은 기적의 요리사 찬이 선수. 아니, 어떻게 된 걸까요? 아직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뻔하다냥. 겁나서 꽁무니를 뺀 거다냥.
세상 물정 모르고 까불더니만 꼴 좋게 생겼군.
12시까지 앞으로 남은 시간은 30초. 그 안에 나타나지 않으면 포기한 것으로 간주하여 자동적으로 루키 선수가 챔피언... 잠깐! 여러분, 찬 선수입니다.
금방 쓰러질 것 같다냥.
새 요리몬을 만드시느라 밤을 꼬박 샜나 보지. 하룻밤새 뚝딱한 요리몬으로 루키한테는 어림없어.
여기서 널 마주하게 될 줄이야. 생각보다 운이 좋군.
두 번은 절대로 안 져.
내 요리몬들은 천하무적이야. 기대해. 패배가 얼마나 쓴맛인지 다시 한번 맛보여주마. 나와라! 짱구를 스파게이터!
양배추말이 요리몬 짱고 짱고 짱고로! 미트소스 스파게티 요리몬 스파게이터.
나와라, 북한형! 에고퐁! 예, 맛 좀 보셔!
<laughs> 지난번하고 별반 달라진 게 없는 얼굴들이군. 나와라! 제살그라탕 요리몬 돈 개발스발!
이런 세상에 무시무시한 괴물 요리몬입니다. 그럼 산 선수의 세 번째 요리몬은 저런 쓸모라곤 약에 쓸래도 없는 까망까망이로군요. 아마 기권을 하려나 보죠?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그렇지만 어디 틀린 말이다요 말이지.
<laughs> 쓸만한 요리몬 하나를 얻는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이 아니지.
그때 프라이팬에 남아있던 마지막 요리. 그거야말로 바로 내가 원하던 것이었어. 마침내 손에 넣은 세 번째 요리몬. 나오너라! 소시지 구이 요리몬 스모키 건매!
양쪽에서 각각 3명씩 모든 요리몬들이 등장했습니다. 결승전 경기는 한쪽의 요리몬 파워가 모두 없어져야만 끝이 난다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돈 개발 제발 믿어지지 않는 날렵한 몸놀림에 상대편 요리몬들이 그야말로 혼비백산.
안 됐지만 그 정도 실력으로 나한테 어림없어.
이야, 제발, 제발.
경아, 냠냠 파워로 써! 오빠.
자나, 마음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느껴보아라. 수많은 양념들이 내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요리몬 안에 잠들어있는 힘을 불러낼 냠냠 파워, 그게 무엇인지 느껴보란 말이다.
들려. 속삭이는 소리가 느껴져. 저들한테 힘을 줄 양념은 바로 이거야! 빛나라 냠냠 파워! 이야!
이럴 수가! 스모키 건맨은 물론 국하령과 에그퐁도 양상추 냠냠 파워를 받아서 재충전 완료입니다.
어디서 저런 힘이? 돈개발수라 이쯤에서 끝내!
제발, 제발, 제발!
어째서 쓰러지질 않지?
너무 느려.
어?
더 빨리 움직여! 뒤통수만 쳐다봐서는 헛수고일 뿐이야! 냠냠 파워 하나로 전혀 다른 요리몬처럼 바꾸다니 믿을 수가 없군.
하나, 둘.
잘 먹어라.
끝났어.
장구를 마게이터! 더 이상은 고통을 주고 싶지 않다. 시간 끌 거 없어.
건맨.
알았어, 대장.
찬이 선수 우승입니다.
못나자.
아, 대단해. 굉장한 요리사가 되겠다. <laughs>
내 운이 더 좋았던 것뿐이야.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 또 한번 멋지게 겨뤄보자.
널 패배라는 지옥 속으로 빠뜨린 적 있는 나한테, 그런 나한테, 찬이 넌 이제 알 것 같다. 네가 왜 이겼는지. 내가 이번 대회에 나온 건 어디까지나 사람을 찾고 싶어서야. 우승 따윈 관심도 없었어.
사람을 찾아?
최고의 요리사들이 모여드는 이곳이라면 혹시라도 그 사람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내가 원하는 건 그분을 뛰어넘는 거야. 그 누구보다 가장 존경하는 요리사, 아파치.
아파치라고? 그러면 우리 아빠 말이야?
뭐야?
축하한다.
이게 누굽니까? 요리사들의 우상으로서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미각과 신의 손이라고까지 칭송받는 이 땅 위의 최고의 요리사, 지옥의 사천왕을 소개합니다.
드디어 나타났군, 사천왕.
사천왕.
네.